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단어학습의 혁명, 신개념 단어장인 HSK 5, 6급 VOCA 리우 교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 HSK 5, 6급 VOCA 리우 교재로 단어 학습을 해야 될까요? HSK는 보시다시피 아주 과학적으로 설계된 시험입니다. 그래서 4급 내공이 좋을수록 5급을 빨리 취득하고 5급 내공이 좋을수록 6급을 빨리 취득합니다. 그래서 5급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 4급 필수어휘, 그리고 6급에 가장 많이 나오는 5급 필수어휘들을 최우선적으로 뽑아서 만든 이 교재가 HSK 5, 6급 VOCA 리우 교재입니다. 학습량이 팍 줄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 2급의 穿은 바로 옷을 입다죠. 그래서 여러분들 穿하면은 穿衣服,穿衣服, 옷을 입다 이렇게 공부하고 끝냅니다. 하지만 이 단어가 HSK 5, 6급에 출제될 때는 그냥 입다라는 뜻만 알아서는 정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穿의 기본 뜻인 구멍을 뚫다, 이 뜻을 알아야 돼요. 이 뜻이 HSK 5, 6급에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멍을 뚫다니까 어떤 장소를 통과하다라는 뜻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穿马路 하면은 길을 통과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옷을, 길을 입는 것이 아니에요. 길을 입는 것이. 그래서 제가 HSK 5, 6급 VOCA 리우 책을 출간하게 된 겁니다. 핵심 글자를 요리조리 뜯어보며 쉽게 외우고 글자의 뜻과 엄선된 예문, 자주 쓰이는 단어 호응 구조까지 모두 제공됩니다. 아래 보이시는 시험 팁 코너에서는요, HSK 최신 출제 경향이 담긴 실전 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고 완벽한 신개념 단어장으로 HSK 합격을 손에 쥐세요. HSK 5, 6급 VOCA 리우를 구입하시면 핸드북을 함께 드립니다.